자, 이번 시간에는 현재 완료 진행형, 그 다음에 so that 구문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해봅시다. 자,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고 하는 게 무엇이죠? 자, 여러분들 먼저 생각해야 될 건 현재 시제와 이게 현재 지, 완료와 진행형을 함께 봐줘야 돼. 현재 완료라고 하는 게 뭐죠? have 피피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무슨 시제야? 과거라고 우선 봐줘야 돼. 과거부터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진행형은 뭐죠? 비동사 다음에 ing 이거죠. 자, 그러면 한번 여기서 보도록 해볼게요. 이게 현재 완료죠. 그리고 여기가 진행이에요. 이 두 가지가 합쳐진 게 바로 현재 완료 진행형이더라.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 해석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는 자고 있었습니다. 하루 종일. 그러면 언제부터 자고 있었다는 거야? 과거에부터 언제까지? 현재도 지금. 그게 뭐야? All afternoon. 그러니까 하루 종일 오후 내내 자고 있었다. 그러니까 오후에 어느 시각부터 오후에 끝나는 지금의 어느 시각까지 계속 자고 있었다. 이 부분들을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알아줘야지 될 부분은 무엇이냐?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는 것이냐? 아니면 그냥 진행형이냐? 이거가 시험 문제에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꼭 알고 있어주면 되겠다. 이렇게 이 부분들을 확인하면 좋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부분은 so that 구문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so that 구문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에 대한 해석을 먼저 할 수 있어야 돼요. 이 so라고 하는 것은 너무라고 하는 거를 알아야 되겠고, 그러면 여기 물결 표시의 이 부분은 무엇이 들어갈 수 있느냐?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갈 수 있더라. 그러면 이게 형용사인지 부사인지는 어떻게 아느냐? 그거는 앞에 있는 동사, 이 so 앞에 있는 여기에 동사가 어떤 동사냐에 따라서 이 동사가 아, 이 뒤에 나올 거가 형용사인지 비동사인 아, 부사인지 알 수 있어요. 그 동사는 이 다음에 나올 때 문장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해볼게요. 자, 너무 형용사나 부사에서 그래서 이 뒤에 구문이 어떻게 된다? that은 여기서 나오는 that은 접속사예요. 그래서 뒤에 어떤 문장이 나온다는 거야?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겠죠. 접속사니까 완전 문장이 뒤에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예로 들었던 이 문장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기서도 뭐가 나왔어요? so가 나와 있죠? 여기서 나온 so. 그래서 여기는 형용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형용사가 나온 이유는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그렇다? 여기에 있는 비동사 때문에 그래요. 자, 이 비동사 뒤에는 뭐가 나오죠, 보통? 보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보어가 아닌 다른 게. 왜? 이게 완전 자동사냐 불완전 자동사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우선 여기서는 보어가 좀 많이 나와요. 거의 대부분이. 자, 그녀는 어떻다 라고 하는 거 있죠. 나는 착하다, 그녀는 예쁘다. 이런 걸 보어라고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보어는 아까 착하다, 예쁘다 이게 뭐였었죠? 형용사죠. 그렇기 때문에 비동사 뒤에 나오는 보어가 바로 형용사가 나온다. 그래서 여기에 so called라고 하는 게 나왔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로 어떻다라고 하는 거야? 나는 코트를 입었다. 이렇게 어, 됐다라고 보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so가 들어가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so가 아닌 다른 경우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무엇일까라고 본다면 그거는 such라고 하는 거가 되겠다. 그러면 이 such라고 하는 거는 뭘 요구하냐면 뒤에 있는 중요한 거가 명사예요. 그래서 외워줘야지 될 필요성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such a 형용사 명사 이건데 이거에서 중요한 것은 형용사가 아니라 여기서는 명사예요. 자, 어, 아, 여기서 a가 생략될 수도 있고요. 없을 수도 있어요. 형용사가 안 나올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어요. 다 얘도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얘도 이렇게 나올 수 있다. 하지만 such라고 하는 것은 뭘 중요하게 여기더라? 명사를 중요하게 여기더라. 이렇게 되면 되겠어요. 이 such하고 비슷한 게 바로 what이에요. Such a 형명 또는 what a 형명 이렇게 외워도 됩니다. 그리고 뒤에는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우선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시험 문제는 뭐겠어? 여러분들 꾸며주는 게 what, 명사였어? 그러면 such로 썼어야 되는 거고 여기에 이게 꾸며주는 게 지금 형용사가 나왔어? 그러면 여기서는 so that 구문으로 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so that이냐 such that이냐 뭐 이런 부분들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조심해줘야지 되겠다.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를 더 보도록 해볼게요. 아까 뭐라고 했죠? 앞에가 비동사면 보어라고 했었었죠? 비동사는 불완전 자동사니까 보어가 필요해. 그러면 여기에서 불완전 자동사가 아닌 여기가 만약에 완전 자동사라고 한다면 뒤에는 뭐가 나오죠? 완전 자동사는 뒤에 나올 수 있는 건 부사. 왜? 그걸로 끝났으니까. 그러면 여기에는 뭐가 나와야 돼요? 부사가 나와야지 되겠죠? 그 부분들을 알고 있으면 되겠다. 자, 예를 들어서 이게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자, he runs 여기에 봤었을 때 so fast가 나왔어요. 그래서 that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했어요. 여기에서의 fast는 fast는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고 수 있어요. 빠르게, 빨리, 그 다음에 빠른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해석이 어떻게 되죠? 얘가 좀 전에 말했던 완전 자동사예요. 그래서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 부사가 나와야 돼요. 빨리. 그는 달린다. 엄청 빠르게 달린다. 엄청 빨리 달린다. 그래서 어떻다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선 만약에 이거와 같은 품사를 활용해서 어떻게 하시오 라고 한다면 여기는 부사가 되겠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알고 있어줘야 되겠어요. 지금은 형용사가 아니라 부사로 쓴 거다. 여기는 형용사, 부사가 다 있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줘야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뭐라고 했었었죠? such는 뭐하고 what하고 관계가 있다고 했었었죠? 그러면 so도 연관이 있는 건 뭐야? how가 되겠다. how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때 만약에 형용사나 부사, 주어 동사일 때 이 동사가 어떠냐에 따라서 뒤에 형용사냐 부사가 나눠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지금 현재 완료 진행형과 so that 구문을 어, 알아봤는데 이 부분의 시험 문제가 아까 어디에 나온다라고 했었던 거 기억하죠? 그 부분들을 유의하면서 어, 그것들을 문제들을 풀어보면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